Audio Jungle.
똑똑. 안녕하세요. 룬테라 티어덱 리스트 구월 둘째 주 순위를 보여드리러 왔습니다. 룬텔링에서 목소리를 맡고 있는 카피센세입니다. 먼저 이번 인플루언서 대회인 킹 오브 룬테라 시즌투에 저희 룬텔링이 참가하게 되었습니다. 제가 대표로 된 만큼 좋은 성적 내보고 오겠습니다. 킹 오브 룬테라를 참가한 만큼 현재 메타에 대해서 확실한 데이터가 필요하겠죠. 구월 둘째 주에는 어떤 티어 덱이 우리의 티어 상승에 큰 도움이 될지 영상으로 같이 보시죠. 데이터 기준은 구월 칠일, 출처는 엘오알 점 모바일리스트 점 지지이며 선정 기준은 마스터 기준 승률 오십 퍼센트 이상, 플레이율 일 점 오 퍼센트 이상입니다. 승률을 기준으로 랭크를 매기며 만약 순위에 못 미친다면 top 팔, top 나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. 현재 판수가 그렇게 많지 않기에 완벽한 데이터가 아니므로 참고만 해주시길 바랍니다. 십 위는 바로 타곤 그림자군도 진영, 챔피언은 다이애나 레오나를 사용하고 있는 타곤 미드레인지 덱입니다. 승률은 오십오 점 오 퍼센트이며 플레이율은 이 점 육 퍼센트입니다. 타곤을 생각하면 먼저 천상과 아우솔이 떠올라서 미드레인지가 있을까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입니다. 하지만 서로 다른 스타일인 어스름과 해오름을 사용하는 미드레인지가 존재합니다. 둘이서 타이밍 맞게 딱딱 나온다면 그거만큼 좋은 시너지가 없겠죠. 구 위는 바로 타곤 그림자군도 진영, 챔피언은 다이애나 녹턴을 사용하고 있는 어스름 덱입니다. 승률은 오십오 점 팔 퍼센트이며 플레이율은 오 점 팔 퍼센트입니다. 그래도 둘이 섞는 것보다는 한쪽에 집중하는 것이 더 낫다는 지표가 나왔습니다. 어스름 덱이 이번 주 구 위를 차지했습니다. 확실히 어그로의 비중이 더 높기에 요즘 메타에 더 맞아 승률이 높게 나온 것으로 보여집니다. 팔 위는 바로 빌지워터 필트오버 진영, 챔피언은 이즈리얼 트페를 사용하고 있는 이즈트페 덱입니다. 승률은 오십오 점 구 퍼센트이고 플레이율은 일 점 육 퍼센트입니다. 팔 위는 이즈트페입니다. 이즈가 그래도 트페의 힘으로 티어 덱에 간신히 버티고 있네요. 확실히 빌지워터의 역조렉스로 인한 한방에 렙업하는 부분이 이즈리얼한테는 큰 효율이 된 것으로 보여집니다. 칠 위는 바로 데마시아 타곤 진영, 챔피언은 레오나 럭스를 사용하고 있는 레오나 럭스 덱입니다. 승률은 오십칠 점 삼 퍼센트이며 플레이율은 일 점 팔 퍼센트입니다. 요즘 네임드님들이 하나둘 플레이하기 시작한 레오나 럭스 덱이 이번주 칠 위입니다. 럭르마랑은 다른 스타일인 레오나 럭스. 레오나로 하나하나 스턴 걸고 스턴 안 걸린 유닛은 럭스의 최후의 승강으로 처치 후 적 넥서스의 딜을 누적시키는 방식으로 승리를 얻을 수 있는 이 덱. 의외로 승률도 괜찮게 나왔습니다. 육 위는 바로 녹소스 그림자 군도 진영, 챔피언은 앨리스를 사용하고 있는 거미 어그로 덱입니다. 승률은 오십칠 점 오 퍼센트이고 플레이율은 이 점 이 퍼센트입니다. 거미 어그로가 계속해서 높은 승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확실히 어그로 덱 상대로도 충분한 효율을 보여주고 있는 거미 어그로입니다. 거미의 공포가 그 이유이죠. 공포로 인해 상대 유닛이 막지 못하고 다이렉트로 명치를 칠 수 있게 되어 육 위를 차지할 수 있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.
오 위는 바로 녹서스 필토프 진영, 챔피언은 드레이븐, 징크스를 사용하고 있는 버리기 덱입니다. 승률은 오십칠 점 칠 퍼센트이고 플레이율은 삼 퍼센트입니다. 버리기가 저번보다 한 단계 내려온 오 위를 차지했습니다. 고점과 저점의 차이가 너무 커 더 높은 승률을 얻기엔 너무 어려운 것으로 보여집니다. 좋은 덱이긴 한데 항상 하면서 생각드는 것이 지금 패보다 다음 드로우가 무엇인가라는 것을 더 중요시하는 것 같습니다. 사 위는 바로 데마시아 아이오니아 진영, 챔피언은 룰루쉔을 사용하고 있는 룰루쉔 덱입니다. 승률은 오십팔 퍼센트이고 플레이율은 사 점 이 퍼센트입니다. 룰루쉔이 점점 올라오고 있습니다. 이번 주에는 사 위를 차지했습니다. 룰루쉔이 처음에 만들어질 때에는 진영까지 넣으면서 이전 피오라 쉔처럼 운영을 하려고 했으나 요즘에는 미포퀸처럼 사용하여 미포퀸 대체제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삼 위는 바로 빌지워터 녹서스 진영, 챔피언은 트페, 스웨인을 사용하고 있는 스웨인트페 덱입니다. 승률은 오십구 점 일 퍼센트이고 플레이율은 오 점 이 퍼센트입니다. 스웨인 트페의 승률이 조금씩 떨어지고 있습니다. 아마 미포갱플이 이 덱을 거의 이기는 부분이 큰 것 같습니다. 더불어 다음 밸런스 패치 때 사기꾼 요들의 변경 부분을 라이엇에서 한번 언급했기에 이 덱의 미래는 조금 불투명해졌네요. 이 위는 바로 빌지워터 녹서스 진영, 챔피언은 미스포춘, 갱플랭크를 사용하고 있는 미포갱플 덱입니다. 승률은 오십구 점 칠 퍼센트이고 플레이율은 일 점 구 퍼센트입니다. 저번주부터 카피가 계속 밀고 있는 미포갱플, 이 덱으로 저 역시 마스터를 달 정도로 플레이가 어렵지 않습니다. 학살은 팔원 대위 포함해서 총 여섯 장에서 아홉 장을 쓰기에 엄청난 데미지를 줄 수 있으며 그 외에 비전투 데미지가 많아 많은 덱에게 높은 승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일 위는 바로 빌지워터 데마시아 진영, 챔피언은 미스포춘 퀸을 사용하고 있는 미포퀸 덱입니다. 승률은 육십 점 육 퍼센트이고 플레이율은 사 점 삼 퍼센트입니다. 진짜 이, 삼 위를 계속했던 미포퀸이 드디어 일 위를 찍었습니다. 누구보다 좀 더 빠르게 딜을 할 수 있어서 요즘 현메타의 선두주자가 되었습니다. 미포 갱플을 막을 수 있는 카드로도 사용할 수 있기에 일 등을 찍은 것이 아닌가 예상해봅니다. 구월 둘째 주 티어덱 리스트 십 위부터 일 위까지의 순위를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주 킹 오브 룬테라 경기가 있습니다. 샹하이님, 철면 선생님과 같이 속해져 있는 저희 팀이 높은 순위에 올라갈 수 있도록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룬텔링의 티어덱 리스트는 다음 주에 다시 찾아올 테니 그때까지 저희를 잊지 말아주세요. 그럼 모두들 가봐!